세상을 바꾸는 시간 15분이라는 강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사회 각계각층의 다양한 사람들이 강연자로 나와서 15분이라는 제한된 시간 동안 내가 말하고 싶은 메시지를 전하는 그런 강연 프로입니다. 2011년에 한 기자가 여기에 강연자로 나왔습니다. 이분은 자기 자신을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에서 제일 유명한 기자도 아니고 그렇다고 글을 제일 잘 쓰는 기자도 아닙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에서 아마도 가장 많은 사람을 만나본 기자일 것입니다. 이분은 그 당시에 기자 생활을 한 지 27년이 넘었고 정말 별의별 사람들을 다 만나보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의 마음에 한 가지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열심히 사는데도 일이 잘 안 풀리는 걸까? 왜 저 사람은 특별한 것도 없는데도 저렇게 하는 일마다 다 잘 될까? 어떤 사람은 정말 성실하게 열심히 하는데도 안티가 100만 명이고 또 어떤 사람은 그냥 조금 조금 하는데도 저렇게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칭찬을 받을까? 이런 고민이 생겼는데 결론적으로 한 사람의 태도가 그 사람의 인생과 평판을 좌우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사람에게 중요한 태도 5가지를 소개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를 소개하면 누구를 만나든지 부드럽고 따뜻하게 대하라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그 사람에 대해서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를 판단할 때 어떤 기준을 가지고 판단을 할까요? 그 사람의 스펙이나 배경이나 지식이 아닙니다. 나에게 잘해주고 나에게 따뜻하고 친절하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나에게 딱딱하게 굴고 나에게 불친절하게 대하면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열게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람의 배경이나 지식이나 학벌이 마음을 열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평소에 보여주는 따뜻하고 친절한 태도가 상대방의 마음을 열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태도는 나 자신을 보여주고 나타내는 중요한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에게도 태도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나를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보통 하나님의 뜻을 찾을 때 사람들은 무엇에 관심을 둡니다. 내가 어느 학교에 가야 하는지, 내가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 A인지 B인지 무엇이라는 선택에 집중을 합니다. 하지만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면 무엇에 대해 말하기보다 하나님의 뜻에 대해 설명할 때 어떻게 살라는 것에 대해 말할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사실 내가 어느 회사에 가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자세로 살면 무슨 일을 하든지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직업을 가져도 그리고 아무리 좋은 위치에 있다 하더라도 늘 불평하고 기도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결국 인생의 태도가 잘못되어 있으면 그 사람은 아무리 뛰어나고 탁월해도 실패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 이것을 놓고 기도하기 전에 내 삶의 어떤 태도를 바꾸어야 할까, 이것을 먼저 하나님께 물어보아야 합니다. 영적인 태도를 바르게 하고 사는 것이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 우리가 어떤 태도와 자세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상황은 이렇습니다. 다니엘이 살았던 시기에 세계의 패권을 장악한 나라는 바벨론이었습니다. 하지만 영원한 제국이 존재하지 않듯이 강대국 바벨론도 BC 539년에 메데 페르시아 연합군에 의해서 멸망하게 됩니다. 그렇게 바벨론의 시대가 저물어가고 이제 새로운 제국의 시대가 시작되어졌습니다. 그렇게 새로운 제국이 시작되며 다리오 왕이 세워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 1절과 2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 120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먼저 다리오 왕은 메대와 페르시아 제국의 행정을 정비하는 작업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기초로 제국을 120개의 지역으로 나누고 각각 그 지역마다 다스리는 총리들을, 장관들을 한 명씩 임명했습니다. 그래서 총 120명의 지방 장관들이 세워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장관들 위에 그들 120명을 다스리는 3명의 총리들을 세웠습니다. 나라의 조직 체계는 제대로 갖추었는데 문제는 이 큰 시스템을 제대로 운영할 탁월한 능력자가 필요했습니다. 그러다가 바벨론의 고위공직자 출신이고 모든 일에 뛰어나고 탁월한 다니엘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자 이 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3명의 총리들 중에 한 명으로 임명을 했습니다. 처음 3명의 총리를 세울 때는 이 세 사람은 모두 동등한 위치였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이 모든 일에 뛰어나고 탁월하며 압도적이었습니다. 그러자 이 다리오 왕은 이 다니엘을 3명의 총리들 중에 총리 위의 최고 총리로 세우려 했습니다. 모든 일에 탁월했기 때문에 더 큰 일을 맡기려고 했던 것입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해피엔딩인데 문제는 그 뒤에 일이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왕의 신임을 얻고 다니엘이 급부상하게 되자 이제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시기와 질투를 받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시기와 질투는 다니엘을 향한 집중적인 견제로 이어졌습니다. 먼저 그들이 했던 일은 다니엘의 약점을 찾아내기 위해 집요하게 파고듭니다. 오늘 본문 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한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이 사람들은 모든 힘을 동원해서 다니엘의 뒤를 캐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빌미를 잡아내기 위해 집요하게 파고듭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렇게까지 집요하게 파고들기 시작하면 하나쯤은 내 삶에 걸리는 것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다니엘은 매사에 깨끗했습니다. 일이면 일, 생활이면 생활, 모든 것이 성실하고 깨끗했습니다. 사실 지금 다니엘의 나이는 80이 넘은 나이입니다. 10대 청소년 시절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서 약 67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 시간이 흐르는 동안 수많은 왕들이 교체되어졌고 제국이 멸망하고 이제는 새로운 제국이 들어섰습니다. 이 시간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교체되어졌지만 유독 한 사람 다니엘은 끝까지 자기의 자리를 유지해 나갑니다. 이렇게 다니엘이 롱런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의 탁월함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그의 모습과 태도 때문입니다. 다니엘은 항상 하나님을 인식하며 살았습니다. 매 순간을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살아내기 위해 치열한 몸부림을 쳤습니다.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이리저리 줄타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이라는 시간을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고 정직하고 바르게 살아간 것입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의 위기는 살면서 거룩함이 무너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기보다 어느 순간 사람들의 시선을 훨씬 더 많이 의식하며 살아갑니다. 믿는 자녀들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승리한다는 것을 우리의 삶을 통해 증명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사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세상 가운데 당장 망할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참 신기하게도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결국에는 승리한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매년 기업에서는 인재를 뽑습니다. 우리 조직에 좋은 사람을 찾기 위해 자원과 시간을 많이 투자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우리 조직에 사람을 뽑을 때 어떤 사람들을 찾을까요? 이건 굉장히 단순합니다. 성실하고 정직한 사람을 찾습니다. 나는 정직하지 않은데, 나는 타협할 줄 알고 나는 이리저리 줄타기해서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정작 나와 함께 일하는 직원을 뽑을 때는 나와 다른 사람을 찾고 싶어 합니다. 도덕적으로 깨끗한 사람, 바른 사람, 정직한 사람 찾습니다. 나는 삶이 하나도 깨끗하지 않고 바르지도 않은데 우리 조직의 미래를 위해서는 정말 바른 사람, 성실한 사람을 찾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결국에는 승리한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 뜻대로 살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중등부 사역을 할 때 경험했던 일이 있습니다. 사실 첫 사역이 중등부라 참 많이 긴장하고 걱정하고 두려웠습니다. 나는 이 아이들을 사로잡을 만한 것이 하나도 없는데 내가 매주 이 아이들 앞에서 어떻게 가르치고 설교해야 하지? 매주마다 고민이 되고 걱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너무 어렵지만 그리고 힘들지만 그 아이들 앞에서 행복하게 설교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보니 참 신기한 일도 많이 경험했습니다. 누가 시키지 않았는데 그 아이들이 설교 시간에 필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 중에는 그냥 친구 따라 교회에 놀러 왔다가 잠깐 정착하게 된 한 남자아이가 열심히 설교 시간마다 필기를 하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어렵고 고민되었지만 그때 행복하게 설교했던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유독 설교하기가 너무 힘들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가 언제였냐면 내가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삶을 살고 있을 때입니다. 나는 정직하게 살지 않고 나는 말씀대로 살지 않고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조차 하지 않으면서 매주마다 너희는 말씀대로 살아야 해 이렇게 모순되는 말을 할 때마다 생각이 무너지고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정말 이럴 때는 그냥 큰 벽에다 대고 아무 힘없는 말을 내뱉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말하는 것과 살아가는 것이 다른 설교자를 통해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말은 화려하게 하지만 정작 하나님 앞에 부끄럽게 살아가는 사람을 통해 일하지 않는 것입니다. 팀 켈러 목사님이 쓴 팀 켈러의 설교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의 마지막 챕터를 보면 제목이 이렇습니다. 설교가 들리게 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시다. 그래서 설교보다 설교자로서의 삶을 더욱 힘써 준비하라. 청중은 설교자의 삶을 신뢰하고 그 사람의 인격을 신뢰하게 될 때 그가 전하는 메시지도 신뢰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 우리의 어떤 모습들을 집중해서 보실까요? 하나님은 사람들 앞에서의 드러나는 내 모습에 하나도 집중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아무도 보지 않는 그 삶의 은밀한 현장 가운데 내가 어떤 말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집중해서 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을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정결하게 살기 위해 몸부림쳐야 하는 것입니다. 총리들과 고관들은 다니엘의 약점을 찾아내기 위해 집요하게 파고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얻은 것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다니엘은 매사에 깨끗했습니다. 그러자 이제 그들은 새로운 방법을 하나 찾아내게 됩니다. 그들은 다리오 왕을 찾아가서 새로운 법안을 하나 제출했습니다. 앞으로 30일 동안 왕 이외에 다른 신에게나 사람에게 절하거나 기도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겠다는 제안을 한 것입니다. 그러자 이 다리오 왕은 아무 생각 없이 이 법안을 그냥 통과시켜 버렸습니다. 이제 이 사람들에게는 정말 완벽한 시나리오가 구상되어졌습니다. 하지만 이때도 다니엘은 여전히 자신의 평범한 일상을 끝까지 유지해 나갑니다. 오늘 본문 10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10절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말은 전에 하던 대로라는 말입니다. 지금 다니엘은 갑자기 기도를 시작한 게 아닙니다. 발등에 불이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급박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은 것이 아닙니다. 그냥 평범하게 이전에 똑같이 해왔던 대로 하루 세 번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오늘도 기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지금 다니엘의 상황을 보면 굉장히 아이러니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지금까지 다니엘은 기도로 모든 것을 이겨내왔습니다. 위기를 기도로 극복해내고 수많은 문제들을 기도로 이겨내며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기도 때문에 인생의 가장 큰 위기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내가 기도하는 것 때문에 당장 사자굴에 던져지게 생긴 것입니다. 사실 다니엘은 이 법안이 통과되기 전부터 이런 음모와 계략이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충분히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은 왕 다음으로 힘이 있는 총리였습니다. 얼마든지 사람을 시켜서 왕궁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 무엇인지 캐낼 수 있고 얻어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정보를 받아서 사람들을 시켜서 충분히 여기에 대한 대비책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다니엘에게는 분명히 선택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선택권 가운데 다니엘은 위기의 순간에 하나를 선택합니다. 전에 하던 대로 변함없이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하루에 세 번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는 것 중에 하나가 내 멘탈을 지키는 방법을 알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살아가다 보면 사실 내 마음이 무너지고 생각이 무너지고 내 삶을 뒤흔들고 무너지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한 가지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아니, 도대체 이 사람은, 이 다니엘은 어떻게 이런 수많은 위기와 어려움 속에서 자기의 마음을 지켜내고 자기의 일상이 무너지지 않았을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니엘에게는 자기의 멘탈을 지킬 수 있는 어떤 특별한 방법이 있었던 게 아닙니다. 그 사람에게는 하루 세 번의 평범한 일상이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아무도 하지 않는 하루 세 번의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의 시간, 그 시간을 꼭 지켜내고 가졌던 것입니다. 고대 시대의 전쟁은 신들의 전쟁입니다. 예를 들면 이 A라는 나라와 B라는 나라가 전쟁을 했습니다. 그래서 A가 이겼습니다. 그러면 이 A라는 나라가 B라는 나라를 이겼다, 이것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A라는 나라가 섬기는 신이 B라는 나라가 섬기는 신을 이겼다고 생각했습니다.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했을 때 다니엘이 바벨론의 중심에서 어떤 말들을 많이 들었을까요? 너희의 신이 바벨론의 신에게 졌어. 이제 너희의 신은 다 끝났어. 하나님이 끝났다는 말을 수도 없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끝났다고 말하는 세상 속에서 다니엘은 여전히 변함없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태도와 자세로 하루 세 번의 그 평범한 일상을 유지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평범한 일상이 다니엘의 생각을 지켜주고 마음을 지켜주고 삶이 무너지지 않도록 붙들어준 것입니다. 결국 다니엘은 이 기도하는 것 때문에 사자굴 속에 던져지게 됩니다. 사자굴 앞에서 끝나면 좋았겠지만 결국에는 그 굴 속으로 들어갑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하나님의 은혜로 그곳에서도 보호하심을 경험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실까요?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이 전부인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사실 우리 마음에 정말 하나님이 전부라는 것이 진심으로 느껴질 때 나오는 기도가 있습니다. 하나님, 제발 살려주십시오. 저는 하나님 밖에 없습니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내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이 기도가 진심으로 올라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우리에게 이 기도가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 대신에 익숙한 종교적인 언어로 기도하기 시작하고 형식적으로 기도할 때가 참 많아졌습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전부라고 자신 있게 고백했는데 어느 순간 우리의 일상에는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것이 훨씬 더 많아졌습니다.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 것이 중요해졌고 당장 눈앞에 닥친 내 일을 잘 해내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졌습니다.
이전보다 내 삶은 더 안정되고 내 환경은 평탄해졌지만 정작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작아져 버렸다면 그건 심각한 위기이고 큰 문제입니다. 하지만 지금 내 삶이 요동치고 있고 내 앞에 사자굴이 당장 놓여 있다 해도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고 하나님이 나의 전부입니다. 이 고백을 진심으로 할 수 있다면 이미 버틸 힘이 주어진 것이고 이미 새로운 길이 열려진 것입니다. 신앙의 무너짐은 익숙함으로부터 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지 않고 정결하게 살지 않고 이렇게 살아야겠다라는 인식조차 없이 그냥 무뎌진 삶을 사는 것입니다. 아무리 거룩하게 살지 않아도 내 안에 찔림이 하나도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이게 변하지 않습니다. 늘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기도해야 한다는 걸 알고 있지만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아도 내 마음이 하나도 불편하지 않습니다. 기도하지 않은 일상이 하루 이틀 지나고 한 달, 두 달이 되고 이것이 1년이 되고 2년이 됩니다. 이런 익숙함들이 우리의 신앙을 서서히 무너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익숙함을 깨뜨리고 하나님 앞에 다시 첫 마음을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가 새롭게 준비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바로 30대, 40대 청년 공동체를 새롭게 시작하려고 합니다. 30, 40대 청년들은 교회의 허리와도 같은 존재들입니다. 다음 세대들과 어른 세대들을 연결하고 있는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이 30, 40대 청년들이 크게 싸우고 있는 고민의 문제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거룩함의 문제입니다. 설교 시간에 수도 없이 거룩하게 살라고 들었는데 막상 삶의 현장에 가보니 거룩함으로 살아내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주어진 일상 가운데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내기 위해 몸부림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사실 30, 40대 청년들이 너무나도 바쁜 일상을 살아갑니다. 그렇게 바쁜 일상에 치이다 보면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일은 자연스럽게 뒤로 미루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렇게 미루어진 것이 하루 이틀이 지나고 한 달, 두 달이 되고 1년, 2년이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청년들은 아무리 바쁘고 분주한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을 내기 위해 몸부림치고 최선을 다합니다. 저는 이렇게 치열한 일상을 살아가고 있는 청년들이 새롭게 시작하는 공동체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청년들이 교회에 올 때마다 많이 웃게 되고 많이 즐거워하게 되고 많이 행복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이 공동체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특별히 많이 기도해 주시고 우리 청년들 볼 때마다 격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청년이 행복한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매 순간을 하나님을 인식하며 오늘이라는 일상을 살아가시고 또한 하나님 앞에 올바른 태도로 살아가는 그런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다니엘은 바벨론의 한 복판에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뜻을 세웠습니다. 그 거룩한 뜻을 삶으로 살아내기 위해 몸부림치며 최선을 다했습니다. 또한 다니엘은 바쁜 일상 가운데에서도 시간을 내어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바로 그 평범한 일상이 다니엘의 생각을 지켜주었고 다니엘의 마음을 지켜주었고 다니엘의 삶의 환경을 지켜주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비추어 봅니다. 우리의 삶을 비추어 보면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기로 몸부림치는 것이 어느 순간 사라져 버렸습니다. 바쁜 일상에 쫓기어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이 늘 뒤로 미루어졌습니다. 어리석은 우리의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고 정말 삶의 한 절이라도 하나님을 닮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바쁘고 치열한 일상 가운데에서도 시간이 날 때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내어 교제하게 하여 주셔서 그 시간을 통하여서 오늘을 살아갈 힘과 지혜와 능력을 공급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